한방병원 가면 합의금이 높아진다. 이거 뭐냐면,
어느 병원에 가서 어떤 진료를 받는 거에 따라서 합의금이 달라지.
그래서 보통은 사고 당일에 급작스럽게 합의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 괜찮은데? 나 안 아픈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픈 게 정상이에요.
안 나온 경우가 없다는 거야. 예.
우와!
뭐야.
안녕하세요. 무척바른한의사전 이혜진.
박창현 원장입니다. 우리가 어느 병원에 가서 어떤 진료를 받는 거에 따라서 합의금이 달라지진 않아요. 똑같은 양을 다쳤는데 한의원을 간다고 합의금 여기까지만 주고 한방병원을 간다고 합의금은 여기까지만 주고 그러진 않아요.
합의금이 결국에는 이제 교통사고에 대한 어떤 소정의 위로비잖아요. 그게 어떻게 선정되는지 아세요 혹시? 치료 왔다 갔다 하면서 생기는 교통비, 연휴수당, 어쨌든 일을 못할 거 아니에요. 치료 받다 보면. 그게 이제 본인의 연봉에 비례해서 측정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치료비죠, 치료비.
교통사고가 나면은 내가 교통사고 피해를 봤다. 그러면 내가 이걸로 인해서 발생하는 치료비는 내가 안 내잖아요. 가해자가 내는 거지. 그렇게 보면은 합의금의 큰 의미에서는 그 병원에 치료비로 지불하는 돈도 결국에는 피해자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합의금이에요.
결론적으로 한방병원 가면 합의금이 높아진다. 이거 뭐냐면 한방치료의 영역이 그만큼 환자한테 해줄 수 있는 영역이 굉장히 많아요. 치료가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필요한 치료가. 사고가 나서 아프다라고 했을 때는 다양한 증상들이 있을 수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물리치료해주고 진통제 주고 뭐 이 정도잖아요. 근데 이제 한방에서 보는 교통사고 후유증의 범위는 훨씬 넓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사고 나서 생기는 피티에스디, 그러니까 트라우마 같은 정신적인 증상, 그리고 내과적인 증상부터 시작해서 이제 향후에 나타날 수 있는 후유증 문제까지 아주 포괄적으로 다뤄서 뭐 한약이라든지 침, 뜸, 부항, 추나 뭐 이런 치료의 범위가 워낙 넓다 보니까 치료 금액이 조금 높다. 그래서 거기서 치료를 받으면 합의금이 높아진다라는 루머 아닌 루머가 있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치료가 잘 되는 게 중요하죠. 혹시 사고 나본 적 있으세요? 어땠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때 또 한의원 가서 치료 받으셨네요. 잘하셨네요. <laughs> 우리가 어쨌든 무의식 중에 몸이 큰 충격을 받잖아요. 그럼 일차적으로 통증보다는 몸이 많이 놀래요.
그 사고가 나는 직후에는 몸은 긴급한 순간에 반응을 해요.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냐면 문제가 생기면 위급한 것 있잖아요. 내장기, 심장이라던가 뭐 뼈라던가 그런 게 안 다치게 하기 위해서 근육은 힘이 잔뜩 들어가서 단단하게 이제 뭉치고 몸은 잔뜩 웅크러들고 심장박동은 빨라지고 심장박동이 빨라지니까 혈액순환도 막 빨라지고 이게 교감신경이 항진된 증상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통증을 못 느끼게 해요. 염증의 통증 반응을 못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사고 났을 때는 몰라요. 몸이 너무 놀래서 내가 어디가 아픈지도 모르고 몸을 지키기 위한 반응 때문에. 그런데 이제 다음날 자고 나면 아프죠, 이제. 그래서 보통은 사고 당일에 급작스럽게 합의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 괜찮은데? 나 안 아픈 것 같은데? 근데 보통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아픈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놀래게 되죠. 보통은 제가 환자들 오시면 이렇게까지는 얘기 안 하고 경황이 없어서 아픈 거 모르시겠죠? 지금 많이 놀라셨죠? 정도로만 얘기를 하고, 원장님 치료했는데 왜 계속 아파요? 왜 매일 더 아파요? 그러면 약간 오비일학처럼 치료를 했는데 더 아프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보통 시간이 지날수록 아픈 게 정상이에요.
교통사고가 사실 제일 만족도가 높죠, 환자분들.
통계로도 나와요. 지속적으로도 뭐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만족한다.
요즘 너무 어, 한의사 협회가 한 거니까 뭐 뭐 안 나쁘 아, 아 불만 증상의 어떤 개선 정도를 봤을 때는 어, 이제 우수하게 호전됐다, 증상이 개선됐다고 하는 게 한 사십삼 퍼센트, 적당히 그래도 잘 호전됐다 하는 게 사십오 퍼센트, 그다음에 약간의 호전, 약간의 호전이 십이 퍼센트.
그만! <laughs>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네요. 안 나은 경우가 없다는 거야. 예. 올바르게 환자분들이 아플 때 받아야 될 치료들을 다 해서 이 환자분이 안 아프게 만드는 게 저 이제 제일 큰 목표인 거죠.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합의금이 많이 늘어나나? <laughs> 굳이 한방병원 간다고 합의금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소극적인 치료를 하냐 적극적인 치료를 하냐의 차이인데, 환자의 증상을 당장 없애야 될 통증과 그냥 뭐 물리치료 정도냐, 아니면 후유증 방지라든지 환자의 어떤 그 사고 충격을 정신적으로든 신체적으로든 전반적으로 케어하는 치료를 함에 있어서 당연히 치료의 적극성의 차이 아닐까.
한의원이든 한방병원이든 한의학적 치료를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교통사고가 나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막막해, 이런 경우에는 오셔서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면 아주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 아, 꼭 오세요. 네. 꼭 오세요.
무바.
무바.